아베 정권의 경제 도발에 지역사회단체가 격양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주에서는 범시민 규탄대회도 열렸습니다. 강원 관광 1번지로 불리던 속초 설악동이 관광 트렌드의 변화 등으로 빛바랜 추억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한 방안은 없는지 심층 취재했습니다. 소속 프로야구팀이 없어 야구 불모지로 불리는 강원도 내 학교 야구팀들이 전국대회 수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프로야구팀 창단의 목소리가 높아지는 이유 뉴스토리에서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강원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1일 오전까지 영서 북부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돼 주의가 요구됩니다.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31일 오전 호우주의보가 발령됐던 춘천과 철원, 화천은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려 일수적 강수량이 최대 70mm가량을 기록했습니다. 또 대기 불안정이 이어지면서 1일에도 영서 지역은 아침까지 빗방울이 떨어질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이와 함께 국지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어 시설물 관리 등 안전사고 예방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베 일본 정권의 경제 도발에 원주 지역 사회단체에서는 격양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주에서 열린 범시민 규탄대회를 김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볏짚으로 만든 아베 총리 인형이 불 속에 던져집니다. 일본 제품 브랜드가 적힌 현수막은 일장기와 함께 불에 타버렸습니다. 일본 정부의 경제보복 조치와 독도 영유권 주장에 성난 지역단체 회원들이 원주 도심에 모였습니다.
자유시장 경제질서 훼손한 수출 규제 즉각 철회하라!
바르게 살기 운동 원주시협의회와 원주시 이통장연합회 등 10개 단체와 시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우리 전 원주 단체와 원주 시민들은 지속적으로 일본이 포기할 때까지 끝까지 일본에 대한 저항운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이들은 일본이 과거사에 대한 반성 없이 경제보복에 나선 것은 적반하장이라며 아베 정권을 강력 규탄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를 비판하는 지역사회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10개 사회단체들은 이번 규탄대회를 시작으로 불매운동 캠페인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지역 내 마트 진열대에는 일본산 제품이 사라졌습니다. 거리에는 일본 제품을 사지도 일본을 가지도 않겠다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파장은 지역 축제에까지 미쳤습니다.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을 주관하는 원주문화재단은 올해 참가 예정이던 일본 6개 팀 초청을 취소했습니다. 격앙된 분위기 속에 냉정하고 지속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너무 과열돼서 이게 짧은 시간 안에 끝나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차갑고 냉정하게 장기적으로 마지막까지 끝까지 이렇게 불매운동이 지속이 돼야 일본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 한국 국민들의 뜻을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8월 2일 아베 정권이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할 경우 강원도 내 보이콧 재팬 운동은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선아입니다.
원주시 단구동 청솔아파트 세입자 수백여 세대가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며 원주시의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청솔아파트 비상대책위원회는 31일 원주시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아파트 내 약 110세대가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 그 피해액만 91억 원에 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책위는 청솔아파트 500여 세대를 임대하고 있는 A사가 자금 여력이 없다는 이유로 지난해 12월부터 전세 계약이 끝난 아파트 110세대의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법적 대응이나 그런 거를 이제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개개인이 아닌 하나로 해갖고 임차인 전체를 이제 다 아울러 갖고 예, 그 검찰이나 이제 그런 쪽에서도 네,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책위는 A사가 전세로 임대한 세대의 경우 금융권에서 세대당 2,500여만 원의 근저당이 선순위로 설정돼 있어 아파트가 경매로 넘어가면 세입자들의 피해는 불가피하다고 토로했습니다. 춘천 레고랜드 관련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강원도가 문제 해결을 위한 협상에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레고랜드 직접 개발을 진행 중인 영국 멀린사와 투자를 확인하는 내용이 담긴 총괄 개발 협약서 작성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협약서는 멀린사가 최초 투자하기로 한 2,600억 원이 전액 이행되지 않을 것이라는 의혹을 해소하기 위한 조치로 세부 내용에 있어 상당 부분 합의를 이룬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함께 강원도는 당초 시공사로 선정된 STX건설과도 계약 해지 조건 마련을 위한 협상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원관광 1번지로 불렸던 속초 설악동, 이제는 관광 트렌드가 변하면서 아무도 찾지 않는 곳이 돼버렸습니다. 설악동은 이미 20년 전부터 황폐화기를 걷고 있는데요. 이렇게 된 이유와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노지영 기자입니다.
여기가 이제 다 망했다고 봐야 돼.
예산이 좀 천문학적인 예산이 나왔어요.
한때는 단체여행과 수학여행의 성지였던 속초 설악동입니다. 관광 1번지라는 말이 무색하게 지금은 폐허가 돼버렸습니다. 30년 전 황금기의 흔적을 그대로 하는 채 시간이 멈춰버린 유령마을. 설악동의 이야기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1978년 정부 주도로 개발된 설악동 관광지구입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케이블카와 신흥사가 위치한 A지구와 상가 밀집지구인 BC지구로 나뉩니다. 설악산 국립공원의 유일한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는 A지구로 입장해야 합니다. 그렇다 보니 A지구는 매년 휴가철이면 주차난이 극심할 정도로 방문객이 많습니다. 그런데 설악산 자락 아래 자리한 숙박업소, 상가 밀집지구는 상황이 다릅니다. 여행 트렌드가 바뀌면서 단체 여행객이 급감해 공동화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수학여행도 많이 왔고 일반 손님도 많았고 굉장했지 뭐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다 망했다고 봐야 돼.
곳곳에 적힌 수학여행 연수 환영 간판은 개발 당시 단체 여행이 얼마나 인기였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단체 여행단이 점점 줄어서 2010년 설악동을 찾은 수학여행단은 총 214곳, 2017년 상반기에는 2곳으로 급감했습니다. 설악동 B지구에서 40년 가까이 영업을 해온 관광호텔도 지난 2016년 폐업 신고를 했습니다. 건물을 매입한 업체는 시설 일부를 보수한 뒤 다시 영업을 시작하겠다는 안내문을 적었지만 오픈 일정은 미지수입니다.
다시 리모델링을 하려는데 이제 관련돼서 이제 워낙 건물 자체가 크니까.
리모델링해서 다시 재오픈하실 예정이세요?
그거는 네, <laughs> 그건 제가 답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속초시는 이처럼 휴업, 폐업 상태인 상가가 전체 220여 곳 가운데 70%에 달한다고 말합니다.
설악동의 한 숙박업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업소 앞에 붙어있는 간판을 보시면요. 지금 글씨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덩쿨이 많이 자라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 앞쪽으로 정문 쪽을 보시면 이 조명과 의자가 파손된 채 그대로 널브러져 있고 또 앞쪽 정문 같은 경우에는 외부인이 출입할 수 없도록 쇠창살로 굳게 잠궈놓은 모습입니다.
설악동 현황을 알지 못한 채 이곳을 찾은 외국인도 안내판이나 식당, 편의점 등 기본적인 편의시설이 없어 실망스럽다고 이야기합니다.
No place to eat. <laughs> There was only one restaurant, so it was a bit unusual for us. It seems like the business is not doing really well.
And we were quite surprised by the number of motel and hotels that are closed.
그렇다면 국내 최고의 관광지이자 숙박업소 밀집 지역으로 손꼽히던 속초 설악동이 이렇게 황폐화된 원인은 무엇일까? 전문가들은 여행 트렌드 변화와 자연 환경에만 의존하는 관광 태세를 주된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다양성과 재미를 동시에 원하는 관광객의 눈높이를 맞추지 못했다는 겁니다. 관광객이 급감하면서 추가적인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낙후된 시설로 인해 다시 관광객이 줄어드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지역에서는 정부 차원의 시설 정비와 민간 투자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문제가 제기돼 왔습니다.
설악동 재건사업 예산 확보를 통해서 정비사업과 기반시설을 확충하고 마지막으로 민자사업을 유치해서 관광 편익시설을 설치해야만이 설악산이 과거 20년 전의 모습으로.
실제 속초시가 설악동 투자 여건 조성을 위해 지난 2014년 설악동 집단시설 재건사업 국비 264억 원을 요청해왔지만 수년째 외면받고 있습니다. 같은 해에 민간 투자 유치를 위해 기업 30곳을 대상으로 투자 설명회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투자 문의는 없었습니다.
일반 기업체 분들을 이제 초청을 해줘야 돼요. 판단, 개발을 하려면 예산이 어느 정도 들 것인가. 그 예산을 판단을 해보니까 이제 예산이 좀 천문학적인 예산이 나왔어요. 막대한 예산을 투자를 해갖고 어떤 투자 결과가 좋게 나올 건지는 좀 미지수다.
민간 투자 유치가 성사되지 않자 이번에는 속초시가 지자체 예산을 들여서 온천 휴양마을 조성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40억 원을 들여 온천마을 조성 사업에 나섰지만 80여 개의 숙박업소 가운데 9곳이 참여했고 사업 효과는 미미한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이 온천수를 쓰고 있는 집이 그 비용조차도 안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온천수 비용 따로 또 뭐 다른 상수도, 하수도 뭐 다 나오잖아요. 손님이 한두 방밖에 없는데 온천수 사용료를 내면서 물을 계속 데워야 되잖아요.
영세한 숙박업체들이 자구책을 찾고 있지만 관광객 수요를 맞추기엔 역부족입니다. 계속되는 악순환에 지역민들은 차별화된 관광 요소 개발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산에 좋은 곳이 많습니다. 달마봉이라는 데도 있고요. 그다음 화채 능선도 있고, 지금 건 40년 동안 세 군데 탐방로 갖고 40년 동안 지금 돼 있었잖아요. 그런 걸 지금 추가 탐방로가 한두 군데로 열린다 그러면은 관광객들이 좀 많이 오지 않겠나.
하지만 신규 탐방로가 국립공원 지역과 신흥사 사유지에 걸쳐 있어서 이마저도 협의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20년간 진척이 없어 속초시의 해묵은 과제로 전락한 설악동 활성화 사업. 이제는 자연관광 기반을 벗어나 설악권만의 특별한 관광 요소를 개발하는 차별화된 관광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노지영입니다.
뉴스를 더 쉽고 재미있게 풀어주는 온라인 컨텐츠 뉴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야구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그간 야구 불모지라 불려왔던 강원도, 이제 야구의 중심으로 급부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뉴스토리에서 만나보시죠.
강원도가 야구 불모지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강원도를 연고로 한 프로야구팀이 없을 뿐 강원도는 예전부터 야구가 흥하던 지역이랍니다.
1950년대 중반에 우리 춘천고 야구부가 처음에 창단이 됐고, 그 이후에 계속 전국 고교야구대회에 나가면서 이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다가 1970년대 중반에는 강릉고 야구부가 이렇게 생기면서 강릉, 영동과 영서에 하나씩 고교야구부가 활성화됐죠. 그래서 점점 성장을 하고 그러면서 춘천초등학교라든지 춘천 교동, 원주 초등학교마다 야구가 생겨서 한때는 30개 넘는 야구부가 초등학교 리그가 대회가 열리면서 각 학교의 카드 섹션이라든지 단체 응원이 아주 활성화되는 그러한 아주 인기 종목이었거든요.
긴 역사를 갖고 있는 강원 야구는 한때 프로팀 경기도 열리곤 했습니다. 1982년 한국 프로야구 시대 개막에 맞춰 창단한 삼미 슈퍼스타즈가 강원도를 제2연고로 했습니다. 당시에는 춘천 옛 종합운동장에서 삼미 슈퍼스타즈의 경기도 열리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역사 속으로 사라진 청보 핀토스와 태평양 돌핀스, 현대 유니콘스가 강원도 연고팀이었다는 사실 아셨나요? 1982년부터 2007년까지 강원도 연고 프로야구팀이 있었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강원도를 제2연고로 둔 구단조차 없습니다. 현재 서울의 3개 팀, 경기의 1개 팀, 그리고 부산과 인천, 대구와 광주, 대전 등 광역시의 1개 팀씩, 그리고 창원의 1개 팀이 있습니다. 전국을 광역 권역으로 나눴을 때 제주를 제외하고 강원도만 연고 구단이 없는 겁니다. 때문에 강원도 야구 팬들이 프로야구 경기를 보기 위해서는 서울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고지가 없다 보니 강원도 야구 팬이 응원하는 팀도 제각각입니다.
두산 베어스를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시즌권을 끊고 <laughs> 매번 홈 경기에 응원을 가고 싶습니다. 야구 경기도 물론 재미있지만 승패와 상관없이 그냥 가서 응원에 이렇게 신나게 참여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있거든요.
도민 프로 야구단이 생겼으면 좋겠다.
꼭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강원도 야구인들은 프로야구팀 창단에 대한 목마름을 느낍니다. 국내 3대 프로 종목 중 유일하게 야구팀만 연고팀이 없기 때문인데요. 강릉고의 청룡기 준우승, 강릉 영동대의 대통령기 우승까지 야구 불모지라는 오명을 올해 시원하게 씻어냈습니다. 강원도 연고 프로야구팀 창단 목소리가 더욱 커지는 이유인데요.
이제는 때가 됐죠. 지금 국내에서 프로야구단이 없는 거는 강원도하고 제주도밖에 없습니다. 다 그래도 뭐 충청남북도, 경상남북도 묶어서 있고 나눠서도 있고 하지만은 이제 강원도도 하나 생기면 성공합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교통 수준이 예전하고 달라졌고요. 여기에 연고지가 서울인 3개 팀이 있고 1시간 반이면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강원FC와 같은 도민 야구단 창단은 불가능할까요? 축구와 농구와는 달리 야구팀은 구단 운영비가 훨씬 많이 듭니다. 프로야구단 1년 운영비는 대략 300억 원 정도, 반면 수익은 운영비의 3분의 1 정도에 불과합니다. 적자 구조인데 이 비용을 세금으로 충당한다는 건 매우 부담스럽겠죠. 이런 이유로 시도민 구단이 없는 겁니다. 결국 지역에 큰 기업이 있다면 창단 가능성은 훨씬 높아지겠죠. 하지만 기업들도 구단 운영에 적자를 최소화하기 위해 입장 수익을 최대한 늘려야 하는 상황. 이런 이유로 인구 밀도가 높은 곳을 택할 수밖에 없는데 아쉽게도 강원도는 전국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낮습니다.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가능할까라는 생각부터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첫 번째로 환경 지리적인 것 그리고 인구 통계학적인 밀도 이러한 것들을 떠날 수가 없거든요. 지리적인 환경 그리고 도민들의 그 프로 스포츠 중에서도 축구보다는 관심이 덜한 야구의 그런 문화 이러한 것들과 겹쳐서 지역 연고를 하고 있는 기업이 없다라는 것도 정말 열세인 부분이죠.
결국 프로야구팀 창단은 시기상조라는 사실. 도내에서 프로야구 경기가 열리는 것이 더 현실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주 고위험에 아주 고수익 창출인데 그런 베팅 굉장히 하기는 대기업도 문제고 우리 지자체도 굉장히 아주 달달하고 아주 좋은 수익 구조지만 함부로 범접하기는 너무 힘든 거죠. 강원도를 대표하는 진짜 어떤 지역 연고의 새로운 하나의 11번째 팀을 만드는 것보다는 지금 있는 기존의 팀들한테 제2의 연고를 저희가 잡아서 그걸 이용을 해서 또 대회도 유치를 하고 아니면 2군 선수들이나 새롭게 발탁해야 되는 선수들의 트레이닝 장소로 이 강원도를 운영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는 그것이 오히려 더 가시적으로 가능한 일이 아닐까.
전국 최고 수준의 생활체육 야구 인프라와 수도권과의 접근성도 개선되면서 프로야구 경기 개최도 충분한 상황. 2만 명에 가까운 생활체육 야구 인구를 비롯한 인프라와 전국 최고 수준의 야구 실력을 갖춘 고교 야구팀까지.
더 이상 강원도는 야구의 변방이 아니라 중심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프로야구까지 온다면 금상첨화겠죠.
야구 중심 지역으로 자리 잡을 강원의 미래가 참 기대되는데요. 유튜브 CJ헬로 강원방송, CJ헬로 영서방송, CJ헬로 영동방송 검색하셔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역에 숨겨진 더 많은 이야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지영민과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